원래 작품이라고 하는 텍스트가 있다면 읽는 사람의 삶도 하나의 텍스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삶의 중심이 아니라 주변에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 삶의 틈들을 보여주는 그런 시인들을 주로 모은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이스박입니다. 처음 문래동을 알게 된 건 문래동 비둘기라고 하는 동화책을 통해서였어요. 이게 문래동의 철공소를 배경으로 해서 거기서 자라나는 어린 소년이 이제 자기 가족들과의 관계를 되짚어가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동화였는데, 이 철공소라는 곳이 이 서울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곳인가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됐고, 이제 문래동에 이사를 오면서는 이곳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문래동 예술촌이 가장 늦게 이 지역에 들어온 것 같은데, 예술촌이 옮겨가는, 어떻게 확장해 가는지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곳이 단순히 일제시대부터 계속해서 이제 내려온 철공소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사는 거주지 그리고 예술촌으로 발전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지켜보는 것이 즐겁습니다. 어릴 때하고 지금하고 다른 것 같아요. 원래 작품이라고 하는 텍스트가 있다면 읽는 사람의 삶도 하나의 텍스트이거든요. 그래서 나의 삶의 텍스트가 풍성해지면 풍성해질수록 내가 20년 전, 30년 전에 읽었던 텍스트를 다시 한번 볼 때마다 아, 이건 이런 얘기였구나 라고 해석이 달라지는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건 20대 때 읽었던 작품들이 사실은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동, 밀란 쿤데라의 작품들 되게 많이 감명 깊게 읽었고, 그리고 장미의 이름 이런 책들을 좋아했던 것 같고요. 지금은 책을 읽는 게 많이 달라졌습니다. 혹시 미하엘 엔데의 끝없는 이야기 읽어보셨어요? 거기 보면 세바스티안이 책을 읽으면 그때부터 책 속의 사건들이 막 벌어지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책이나 아니면 도서관이 그런 공간이고요. 나이가 들어서는 이제 심야 이동 도서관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시간 여행자의 아내라고 하는 베스트셀러의 작가인 오드리 네페니거가 지은 도서관에 대한 애정을 정말로 너무나 잘 담아낸 그림책이거든요. 그런 어릴 때는 미하엘 엔데의 그 세바스티안이 가졌던 중고 서점의 그 책을 생각을 했다면, 지금은 심야 이동 도서관에 사서처럼 늙어가면 또는 죽어서도 그냥 그런 도서관의 사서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가 뭐 작가가 돼야겠다, 글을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러다가 제 삶에 엄청나게 번아웃을 겪었던 순간들이 있는데 그때 글을 쓰면서 굉장히 많이 치유되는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나를 치유하기 위해서 쓰게 된 글이었는데 이게 책도 되네? <laughs> 이렇게 하다가 이 경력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사실 이 책은 이 시옷의 의미가 뭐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저는 사이시옷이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사이시옷 틈새에 들어가는 어떤 것. 제가 좋아하는 시들 또는 작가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 삶의 중심이 아니라 주변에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 삶의 틈들을 보여주는 그런 시인들을 주로 모은 거거든요. 우리 삶의 틈들, 틈새들 이런 것들을 메우는 건 어떤 게 있을까 이런 의미에서 제목을 지었고 또 그런 시인들의 시를 선별을 했습니다. 첫 번째가 이게 로버트 프로스트의 눈 내리는 날 숲가에 서서라고 하는 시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숲은 아름답고 깊고 어둡다. 숲으로 상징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두운 내면, 모든 인간들은 이런 숲 앞에 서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를 보면서 깊고 아름답고 내가 끌린다는 감정은 다 가져요. 근데 인간이 그렇게 본능에 휩쓸리지 않고 시적 자아는 거기서 돌아 나와서 다시 마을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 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딜런 토마스의 그저 인간인지라 라고 하는 시를 보면 Wonder at the Unfailing Stars라고 하는 구절이 있어요. Unfailing이라고 한 단어는 원래는 unfailing 한다는 건 인간은 fail을 하지만 스타는 fail을 안 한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인간은 인간과 달리 unfail하는 저 스타를 보면서 어떤 경외심을 느끼고 살아갈 것인가, 이런 마음 자세가 있을 때 어두운 숲에 말려들지 않고 계속해서 삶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시집에서 맨 마지막 시가 May Love Seize You라고 하는 앤 마이클스의 시예요. 제가 제 책을 읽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제가 삶을 나누고 싶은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축복의 말은 거기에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세 개의 시를 엮으면 사실은 제가 이 시집에서 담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다 담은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현대에 시를 읽어야 하는 이유는 사실은 평소에 잘 느끼지 못하는 감정들을 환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감정이란 말씀을 드리냐면요. 젊었을 때 풍성하게 감정을 체험해 보지 못하고 내가 느끼는 감정들의 이름을 모르고 감정을 분화시키지 못한 채 표현해 보지 못하고 자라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맨 마지막에 내가 나하고만 남았을 때 그때 정말 분노라는 채널링을 통해서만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딱한 노년을 맞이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시를 읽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한국 시와 달리 영시를 읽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언어를 넘나드는 경험은요, 우리 삶을 마찬가지로 풍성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국 시도 많이 사랑을 해주시지만 어쩌다 한 번씩은 영어로 시를 읽음으로써 우리가 경계를 건너가 보고 주변에 머물러 보고 우리 삶에서 소홀히 되고 있는 여러 가지 틈들을 새삼스럽게 깨닫고 채우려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그대를 사로잡기를. 앤 마이클스. 산을 넘을지라도 그대 앞에서 길이 늘 열리기를. 샴페인 케이스를 들고 밤거리를 걷는 일들이 계속되기를. 동물들과 늘 더불어 살고 소들과 까마귀들에게 노래해 주시기를. 가장 사랑하는 이들과 잠자리에 누워 늘 책을 읽으시기를. 난파할 때조차 일순 번쩍이는 번개가 그대 얼굴에 번뜩이는 기품의 빛을 드리우기를. 강물 속을 자유로이 헤엄치는 물고기처럼 절망의 낚시 갈고리를 피하시기를. 발가벗음이 그대 최상의 가식이 되기를. 산사태를 당하든 가뭄을 겪든 가족 같은 친구들이 서로를 계속 구하기를. 그대가 맹결함과 관대함을 늘 아시기를. 그대는 계속해서 저항을 외치시기를. 그 이야기가 시작될 때 말똥말똥 깨어 계시기를. 한순간도 한 호흡도 결코 낭비하지 마시기를. 시간의 흔적이 결코 그대에게 새겨지지 않기를. 첫 동이 틀 때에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으시기를. 그리고 사랑이 그대를 사로잡기를 기원합니다.